게임을 찾았습니다.
등급 스킨 이게 맞아? 아우, 안 피곤한데 왜 이렇게 게임이 안 되지?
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아, 왜! 반동 씹 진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셋.
나이스.
아니 레이나 어디 갔어?
생겼대.
아하.
와, 돈 많아. 헉! 이거 왠지 저지 들면?
아, 순간 레이나 나가서 욕할 뻔.
좋았어?
으이.
오.
뭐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야.
하나 더 여기. 70.
엘보 몰라? 엘보 들어갔었다.
저쪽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 봐.
나이스. 범죄해버렸네.
아씨, 쏘리. 좋다.
연막 투하.
램프 조심해요, 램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빵야 빵야. 개운하네. 못 보겠어. 제발 터지지 말아라.
와!
와우, 까비.
아!
눈을 가려주지. 볼 수 없을걸?
스모크 한번
적응하거나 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뭐야.
이쪽.
루카였잖아.
오!
95, 나이스.
다음에 또 보자고, 개코. 스파이크다.
아이씨.
<laughs>
빠져야 돼.
야씨.
아이고.
잠깐만, 이렇게 빠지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아, 리트하자, 리트하자, 이거.
나 공도 있어.
아이씨, 러린.
공 쓸까? 하나, 둘.
너를 위해 준비했지.
연막 투하.
16 바이스 86 4.
아씨, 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해체 해체 해야 돼 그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예? 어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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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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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이까지.
<laughs> 어. 어.
<laughs>
금속으로 만든 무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씨. 아, 우리.
재미있었어?
뭐해?
끝내더라고.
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65.
중 최고야.
생각난다, 계속. 아, 생각난다, 계속. 아, 짜증나. 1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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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1급? 1급? 다 줬다, 이거. 포카.
오케이.
연막 다수 투하. 뒤에서 적 발견.
정원 있다.
아직 안 오실 거예요. 나와 있어. 뭐야?
목표 제거 완료. 창피하네.
아, 진짜. A 뚫렸어. 이 램프 클로브. 박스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투하.
램프다에 손모가지고.
이거 아니야?
레디언 아이티는 못 가져간대도.
나이스. 이러.
예, 아직이야.
뭐,
오, 씨 뭐야?
애써 침착한 척은.
오씨.
연막 투하.
세팅.
제트 B가 돼.
눈을 가려주지.
적응하거나 죽거나.
<laughs> 살려주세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, 좋았다.
처치 완료. 잘 안 보일 거야. 개운하네.
가다이!
이쪽이야. 준비 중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, 티켓만 안 돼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수고하자.
지켜줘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어. 다시. 아비.
아, 또 바이스한테, 아. 그럴 수. 자식아!
될 수 없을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, 잠깐.
아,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.
공수 교대.
어휴, 왜 이렇게 12데스. 어휴, 접어야 돼, 저 정도면.
어휴, 저런. <laughs> 아, 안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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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그 뜻이 아니잖아.
시야를 훔쳐주지. 연막 다수 투하. 충전이 필요해.
재장전 중.
전 튀어나와.
아, 씨.
A 지점 적 발견.
스파이크.
피시다.
뭐냐?
하고 있어.
레이나, 이볼라 1킬 못다이씨.
가보자, 가보자. 레이나 가보자. 레이나 가보자.
재장전 중.
재장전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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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저기
대포 하나, 대포 하나.
잠깐, 스파 들고 와, 스파 들고 와. 어씨, 조졌다.
오, 씨, 깜짝이야.
쉬워도 너무 쉽네. 연막 투하. 여기 조심해. 스파이크 운반자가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! 어, 빛난다. 이거 써야겠다. 조용히 빛 하자.
맞돌이로 파는 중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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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그냥 와라.
삥 있지 않나?
에빠야? 그냥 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섬광탄 설치.
연막 다수 투하.
<laughs> 씨, 진짜?
재장전 중.
씨, 깜짝.
하나.
사이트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섬광 적중이다.
나이스.
나이스.
온 세상이 내 이름을
캐리.
시야를 훔쳐주지. 잘.
나이스. 아, 요 사람, 요 사람. 형들?
적응하거나 죽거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와, 이 개병신 새끼.
아까 저 바이트랑 뭐하냐 진짜로.
아!
아, 오빠.
<laughs>
까비. 아, 진짜 아까부터 바이트랑 뭐해?
아니, 나랑 만나면 이상해. 나도 이상하고.
야, 105 바이스 필이야, 바이스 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거 쏜 거 같은데?
와. 한번 걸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제거 완료.
아이고, 아, 까비 까비.
오파 못 먹게 막아보러.
어, 백씨.
까비.
기스가
이 정도야.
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42.
괴물 간다.
오!
비참하다, 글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아니 뭐해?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야.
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. 궁 써, 궁 써, 궁 써. 야야야야야.
아야야.
까비.
감정 설치.
연막 다수 투하.
아니, 그 생각은 해야지, 생각은.
미안, 생각이 없어.
야, 필이야. 우리 132, 132.
그래야.
좋았어.
기다 기다.
얘들아, 살려줘.
어서 하나, 트리플, 트리플.
레이나 어디 가노?
빠빠이.
<laughs> 모르 못 잡으면 사람 아니야.
아이, 버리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
이걸로 세 명째.
아, 이겼다. Nice. Good shot, good shot. 안 너무 좋다.
후!
내 캐리잖아.
<laughs>
아!
연막 다수 투하.
램프 몰라요.
파이팅.
램프 몰라, 램프 봐줘.
램프 복귀 복귀 복귀.
마이크 설치 완료. 발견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복필수.
아!
버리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지.
야! 어딨어?
뒤다. 아니, 지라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그냥 넣고. 이거 진짜 지면 나이스.
요.
공격팀 승리.
아, 나 30kill 했어, 그래도.
끝났고 돈을 내실까?
바이.